요거 P를 중심으로 원운동하는 거 쭉 표현이 되고, 그 주기 구하래. 이거 주기 구하려면 너 이 그 <clears throat> 주기의 제곱은 R세제곱으로 표현하는 식 이거 기, 기억나냐? 사 파이 제곱 지엠분의 요거 기억나?
네.
음, 요식, 요식이 이제 원래는 T제곱은 A 삼승에 비례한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 비례상수 K를 구하면 요거라고. 중력가속도와 중심 천체의 질량이 나와. 도는 녀석의 질량은 필요가 없다는 거지. 도는 녀석의 질량은 필요가 없는데, 여튼 여기서 지금 거리가 그 중, 요 도는 녀석의 질량은 상관이 없다는 걸 보여주려고 내가 이걸 적은 거고, 이 궤도 반지름이 두 배로 증가했어. 그럼 이 자리가 두 배가 됐다는 거거든. 그러면 이의 삼승하면 팔. 그럼 얘는 루트 씌우면 이 루트 이 나오지. 이거 너 틀렸냐 이거? 맞네. 어. 케플러랑 뭔가 원수지 너.
아, 또 케플러네.
다음 니은 P가 위성에 작용하는 만유인력 크기. 만유인력은 R제곱분의 지엠엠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야.
네.
일단 A와 B를 한번 비교를 해보자고. A는 거리가 R의 제곱이지, B는 이알의 제곱이니까 사알 제곱이지. 다음에 중력상수는 뭐 바뀔 게 없고 중심 천체 질량도 바뀔 게 없는데 얘 질량이 A는 small m이고 얘는 이분의 일 엠이잖아. 맞지? 요걸 일로 가정을 하자고. 그럼 얘는 몇 나와? 사분의 이분의 일이잖아. 그럼 팔분의 일이지?
팔분의 일.
그럼 A가 여덟 배, A가 네 배가 아니고 여덟 배라고 해요. 정확히 구한 거. 다음 이거 운동에너지는 하고 물어봤는데 에이씨가 질량은 달라. 질량은 다른데 궤도 반지름이 똑같기 때문에 공전주기도 똑같겠지. 공전주기가 똑같다는 거는 공전 속력도 똑같다는 거야. 공전 속도도 V도 똑같을 거라고. 그 운동에너지를 구하려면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인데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M 곱하기 V 제곱이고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엠 곱하기 V 제곱일 거 아니야. 얘가 두 배 되지. 같다는 표현 쓰면 안 돼. C가 두 배야.